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직접 요리해서 한번 먹어볼 음식은 최고급 A 플러스 한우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굽기 전에. 네, 최고급 한우를 직접 구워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가스를 켜주고 불을 켜고, 일단은 버터를 먼저 해야, 버터를 넣지 않으면 조금 맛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좀 소고기의 특유의 맛 같은 거를 버터가 잘 잡아주기 때문에. 일단은 버터가 좀 작네요, 양이. 좀 버터를 좀 더 준비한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소고기도 뭐 양이 작기 때문에 버터를 이 정도만 둘러줘도 괜찮을 것 같고, 이 큰 덩어리가 녹으면 이제 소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녹지가 않죠? 이게 덩어리가 크고 냉장 보관을 하다 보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냉장 보관을 해야 좀 신선하니까. 자, 이 정도면 됐고, 자, 이제 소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는 원래 겉은 좀 바삭바삭하고 속은 좀 촉촉하게 해야 됩니다. 네, 잘 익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제 불을 좀 줄일게요. 너무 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올라오거든요. 이게 굽는 면적이 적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이게 탈 수도 있고 혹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불을 좀 줄여줬고, 자, 겉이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잘 익어가는 모습이죠. 자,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많이 뒤집으면 맛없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최소한으로 뒤집고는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뒤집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더 구워주면 겉은 좀 탔다 이런 정도로 데워줘야 안을 먹었을 때 좀 피가 덜 나옵니다. 피가 너무 많이 나오면 좀 그러니까. 자, 이렇게도 한번 구워주고, 만약에 피가 좀 나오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보다는 좀 덜 먹으면 돼요. 저는 그런 것보다는 좀 익은 걸 좀 선호하기 때문에. 자, 이제 불을 꺼주고, 연기가 많이 나기 때문에 불을 꺼도 이게 뜨겁기 때문에 조금씩 구워집니다. 자, 이제 접시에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